Ruckus의 SmartZone 네트워크 컨트롤러 제품군은 유무선 네트워크 및 와이파이 제어, 그리고 하나의 간단한 구축 시스템 관리를 지원합니다. SmartZone은 지리적으로 분산된 중복 클러스터로부터 최대 45만 대의 단말을 수용할 수 있으며 multi-tier tenancy 지원을 통해 대규모 조직 및 운영자의 요구사항을 다룰 수 있습니다. Ruckus의 접근법은 모든 스위치와 AP에 대해 동일한 자동 검색 프로세스를 사용하여 대규모 네트워크 생성을 빠르게 하고 유무선 네트워크 전반에 대한 공통 정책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데모에서는 SmartZone 컨트롤러를 사용하여 대규모 네트워크를 얼마나 쉽게 설정하고 관리할 수 있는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직관적이고 강력한 웹 기반 인터페이스인 SmartZone 대시보드를 통해 대규모 조직 또는 서비스 제공업체를 위한 네트워크를 관리한다고 가정해 보십시오. 여러분의 브라우저에서 모든 것을 바로 볼 수 있고 중앙 관리됩니다. 여기에서 여러분의 네트워크를 한눈에 볼 수 있고 모든 클라이언트, 스위치 및 AP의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. 특정 AP 또는 클라이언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클릭하여 볼 수 있습니다. SmartZone을 통해 스위치와 AP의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각각을 논리적 도메인, 영역 및 그룹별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. 스위치를 클릭하여 각 포트의 상태를 확인하고 스위치 또는 그룹별로 트래픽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. 네트워크 장치의 펌웨어 기록을 볼 수 있고 스위치 또는 AP 그룹을 한 번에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 시간을 절약하고 장치 간의 일관된 펌웨어 수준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한 번의 클릭으로 스위치에 연결된 AP로 쉽게 이동할 수 있으며 유무선 네트워크에서 연결 문제를 해결할 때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이제 SmartZone으로 연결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얼마나 간단한지 살펴보겠습니다. 시각적 연결 진단을 통해 클라이언트 연결 프로세스를 단계별로 세분화하고 장애가 발생한 단계를 정확히 파악하여 문제를 실시간으로 분석 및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은 IT help desk가 무선 문제부터 인증 문제에 이르기까지 가장 일반적인 사용자 연결 문제들을 간편하게 분석 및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SmartZone의 분석 기능을 이용해 네트워크가 어떻게 이용되고 있는지 보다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애플리케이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SmartZone은 폐쇄형 시스템과는 달리 개방형 API를 공개합니다. IT 직원은 UI를 통해 제공되는 모든 기능을 API로 가져와 네트워크 관리 프로세스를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. SmartZone OS Streaming API는 타사 애플리케이션이 실시간으로 네트워크 통계를 수집할 수 있게 합니다. 이를 통해 IT 조직은 조직이 선호하는 분석 시스템에 쉽게 적용할 수 있고 네트워크 운영센터 직원을 위한 맞춤형 모니터링 대시보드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. 네트워크 수요는 끊임없이 증가하고 변화합니다. 새로운 기기를 추가하거나 연결 문제를 분석 및 해결하거나 사용자 환경을 맞춤화하는 방법들을 찾더라도 Ruckus SmartZone은 그것을 빠르고 간단하게 만들어줍니다.